네, 안녕하세요. 부릿지 조한송 기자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공무원 특공 폐지 후 첫 분양단지죠. 바로 세종자이더시티 분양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천삼백오십여 가구의 민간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죠. 전체 물량 중 팔십구 퍼센트가 추첨제 물량으로 풀리는 데다가 바로 이 세종시 공무원 특공이 폐지된 다음에 이루어지는 첫 분양이어가지고 전국적으로 수요가 아주 높은 단지입니다. 일군 브랜드 분양 소식에 인근 거주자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오늘 부릿지가 그 분양 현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뒤에 보이시는 곳이 세종 육 다시 삼 생활권인데요. 비알티를 기준으로 북쪽에 세종 자이더 시티가 위치하게 됩니다. 단지 바로 앞으로 유치원과 초등학교 예정 부지가 있어서 이른바 초품아 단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중학교와 고등학교도 근거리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특히 명문 학교로 꼽히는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와 세종국제고 등도 있어서 인기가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단지 바로 옆으로는 골프장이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문화공원과 근린공원도 가까워서 주거 쾌적성이 좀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교통편으로는 지상 지하철로 불리는 비알티를 많이 이용을 하실 텐데요. 지금 뒤로 보이시는 해밀리 정류장이 도보로 십오 분에서 이십 분가량 거리에 위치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난 이월 분양한 세종 리첸시아 파밀리에 대비 이 비알티역이나 중심 상권과는 거리가 있지만 초품아 단지라는 이점과 일군 브랜드 파워 등을 고려했을 때 높은 인기를 끌 것으로 관측이 됩니다. 네, 스튜디오로 장소를 좀 이동을 해봤는데요. 지금부터는 일반 공급과 특별 공급의 자격 요건 그리고 가점 커트라인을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요부터 다시 짚어드립니다. 육 다시 삼 생활권 엘 원 블럭에 들어서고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 천삼백오십 가구입니다. 전용 팔십사에서 백오십사 제곱미터 총 사십사 개 타입이 있습니다. 입지 여건을 앞서 좀 설명해 드렸지만 다시 한번 보면 단지 바로 앞에 초등학교하고 유치원 예정 부지가 있고요. 바로 옆에는 단독주택 부지고 오른편에는 골프장이 있습니다. 상권은 일 번 국도 쪽 이 위쪽과 이 비알티가 있는 이 앞쪽에 단지 앞에 근린생활시설 부지에 조성이 됩니다. 현재 기관 추천 특별공급 모집 기간인데요. 이 공고문에서 좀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는 오는 십육 일 금요일 예정입니다. 특별공급 청약 접수가 이십칠 일 화요일 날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를 봤을 때 일반 공급은 다음 날인 이십팔 일로 예상이 됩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팔월 사일 예정입니다. 공급 물량을 볼게요. 총 천삼백오십 가구죠. 세종 공무원 특공이 없어서 그대로 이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으로 나뉩니다. 특공과 일반 공급 비율은 종전대로 오십삼 퍼센트 대 사십육 퍼센트의 비율을 유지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특별 공급이 이백사십사 가구로 어, 배정이 됐습니다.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물량이 백오십 가구밖에 없기 때문에 이 특공 비중 오십삼 퍼센트를 맞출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가령 이 신혼부부 특공의 경우 민영주택에서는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로만 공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일반 공급은 천백육 가구로 늘어났습니다. 투기과열지구에서 팔십오 제곱미터를 넘는 물량은 이 절반은 가점제, 또 절반은 추첨제로 뽑습니다. 그런데 전체 물량의 팔십구 퍼센트인 천이백 가구가 팔십오 제곱미터를 넘습니다. 그래서 이 중 육백 가구가 추첨으로 당첨자를 뽑습니다. 추첨제에서도 이 칠십오 퍼센트를 무주택자를 대상으로 뽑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유주택자, 유주택자 중에서도 주택 처분 조건을 승낙한 경우에 한해서만, 어, 추첨제에 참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같은 일 주택자더라도 이 주택을 처분하겠다고 동의한 분과 안 한 분은 차이가 있으니까요. 어, 이 세종 자이더시티 당첨을 노리시는 분은 꼭 처분 서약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주 가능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이 처분 승낙한 기존 주택을 처분하셔야 되고요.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삼 년 이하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과 심할 경우 계약 취소도 당할 수 있으니 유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거주 비율은 종전대로 오십 퍼센트는 세종에 일 년 이상 거주한 분들, 그리고 오십 퍼센트는 기타 지역 거주자에게 배정이 됩니다. 어, 다만 정확한 내용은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와봐야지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특별공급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반 공급에 지원을 하시거나 특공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어, 이 내용은 넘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공급 제도가 생소한 분들을 위해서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들 중심으로 한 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신혼부부 특별공급입니다. 혼인기간 칠 년 이내인 분들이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민영분양에서는 예비 신혼부부는 신혼특공을 지원할 수가 없습니다. 어, 또 소득 요건을 충족해야 하고 입주자 모집 공고일인 칠월 십육일 기준으로 청약통장에 가입한 지 육 개월이 지나야 합니다. 무주택 구성원이어야 하는데 혼인신고 이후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무주택이어야 합니다. 예외 조건이 있기는 한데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 이전에 주택을 처분해서 무주택 기간이 이 년을 지난 분들은 이 순위 자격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일 순위 내에서의 당첨이 결정이 될 것 같아서요. 아무래도 혼인 이후에 주택을 매입하셨던 분들은 당첨을 기대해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신혼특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소득 요건인데요. 소득을 기준으로 잘라서 칠십 퍼센트를 우선 공급하기 때문입니다. 세대의 월평균 소득이 백 퍼센트, 맞벌이의 경우에는 백이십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우선 공급에 속하신 분들 중에서는 자녀가 한 명이라도 있는 분들을 일 순위로 공급하고요. 이 일 순위 내에서는 세종시에 일 년 이상 거주한 분들에게 절반을 공급을 합니다. 그 안에서도 미성년 자녀 수가 많은 분들에게 우선을 공급을 합니다. 정리를 좀 하자면 소득 요건을 맞추면서도 자녀가 두 명 이상 되는 분들 중에서 당첨자가 뽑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말 그대로 이번 생에 처음으로 주택을 구입하시는 분들을 위한 제도입니다. 과거 주택 소유 경험이 없고 혼인했거나 자녀가 있어야 합니다. 또 소득 기준과 청약 일 순위 요건을 충족하셔야 하고요. 세대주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 소득세를 납부한 이력이 오 년 이상 있어야 하는데요. 주민센터에서 소득금액 증명원 발급이 가능하니까 알아보시면 됩니다. 연속하지 않아도 되고요. 단기 근로 경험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예치금액을 충족을 해야 합니다. 저축액은 선납금을 포함해서 육백만 원 이상이어야 하는데요. 만약에 부족한 금액이 있다면 입주자 모집 공고 전에 넣어두시길 꼭 추천드립니다. 또 생애 최초 특공이 저가점자인 분들에게 좋은 점이 추첨제로 당첨자를 뽑기 때문입니다. 입주자 모집일 현재 세종시에 일 년 이상 거주한 분들에게 오십 퍼센트, 나머지 지역 거주자분들에게 오십 퍼센트를 추첨을 통해서 배분합니다. 다자녀 가구는 미성년 자녀가 세 명 이상인 분들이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세한 자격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십 퍼센트는 세종시에 일 년 이상 거주한 분들에게 배분을 하는데요. 가점으로 뽑되 동점자가 있을 경우 미성년자 수와 청약 신청자의 연령을 고려합니다. 노부모 부양 특공은 만 육십오 세 이상 부모님을 삼 년 이상 모신 분들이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 육십이 세부터 삼 년간 부모님과 함께 거주했다면 지원을 할 수가 있겠죠. 다만 부모님 두 분 다 무주택자여야 하고 청약통장 가입 요건과 지역 면적별 예치금 요건 맞아야 합니다. 공급 세대수의 오십 퍼센트를 세종시 일 년 이상 거주자에게 배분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가점을 기준으로 뽑습니다. 동점자가 나왔을 때는 추첨으로 어, 뽑습니다. 일반 공급을 소개해 드릴게요. 세대주여야만 가능을 하고요. 일 순위 요건과 청약통장 지역 및 면적별 예치금 충족하셔야 합니다. 예치금은 주택공급 지역이 아닌 청약 신청자의 주민등록 주소지가 기준입니다. 일반 공급은요, 일단 세종시에 일 년 이상 거주한 분들에게 오십 퍼센트를 배정을 합니다. 그 안에서도 다양한 면적과 타입의 주택이 있겠죠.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무조건 가점제이고요. 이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는 오십 퍼센트가 가점제, 오십 퍼센트가 추첨제로 배분이 됩니다. 추첨제가 좋은 점이 일 주택자도 지원을 할 수 있다는 점이죠. 다만 이 오십 퍼센트의 추첨제 물량 안에서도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자에게 배분을 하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자와 일 주택 처분 조건 서약자 중에서 추첨으로 뽑습니다. 그러니까 앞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유주택자분들 꼭 일 주택 처분 조건을 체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청약 가점은 팔십사 점이 만점이죠. 내 점수가 궁금하다면 청약홈에서 확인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중요한 게 당첨 커트라인이겠죠. 앞서 이월 분양한 세종 리첸시아 파밀리에로 유추를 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당시 당첨 가점이 오십 점에서 칠십 점 사이로 분포가 좀 넓었습니다. 박지민 월용청약연구소 대표는 이번 세종 자이더시티 유형이 사십사 개로 많기 때문에 가점 분포가 넓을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오십 점 초반에서 칠십사 점까지도 당첨이 가능할 것으로 봤는데 운이 좋으면 오십 점대 초반으로도 가능할 것으로 봤습니다. 가점이 오십 점 이하라면 추첨제도 섞여있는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만 선택할 것을 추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금 조달 시나리오를 좀 살펴볼게요. 지난 이월 같은 블록에서 분양한 세종 리첸시아 어, 파밀리 분양가로 유추해 봤을 때 분양가는 삼 점 삼 제곱미터, 그러니까 한 평당 천삼백만 원 안팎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팔십사 제곱미터, 그러니까 삼십 평형 기준으로 분양가는 삼억 후반에서 사억 원 초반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간단하게 사억 원으로 가정을 하고 계산을 좀 해보겠습니다.
보통 계약금으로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걸기 때문에요.
현금으로 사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가량이 계약금으로 필요하고요. 원래는 분양가가 구억 원 이하라서 투기과열지구에서는 중도금 대출이 사십 퍼센트까지만 가능합니다. 그런데 지난 일 일부터 정부가 서민과 실수요자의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이 주담대 우대 요건 및 혜택을 좀 확대해서 적용을 하고 있, 있는데요. 그래서 이 일부 자격 요건이 맞는 분들은 여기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가량의 우대 혜택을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세종시는 투기과열지구인데 팔사 기준 분양가가 육억 원 이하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세종자이더시티 팔사 기준으로는 중도금 대출이 육십 퍼센트까지도 가능합니다. 다만 금융위원회에 물어보니 이 중도금 대출은 집단 대출로 보통 시공사가 은행과 협약을 맺어서 진행하기 때문에요. 협약 상황에 따라서는 일부 안 되는 곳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와봐야 정확히 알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러면 계약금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내고 이후 중도금 육십 퍼센트는 대출로 마련을 한 셈인데요. 그럼 이제 남은 것이 입주시 잔금입니다. 보통 잔금 때는 기존 중도금 대출을 갚고 이 잔금을 치러야 하는데요. 보통 이 기존 중도금 대출을 주담대로 전환을 많이 합니다. 그렇다면 이 주담대가 얼마나 나오는지가 관건이겠죠. 그러려면 입주시 시세를 봐야 합니다. 세종 자이더시티 맞은편에 위치한 이천이십 년 구월에 입주한 해밀동 해밀마을 일 단지 세종 마스터힐스가 지난 이월 전용 팔 호 제곱미터 기준으로 구억 이천칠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입주시 시세를 구억 원으로 가정을 해볼게요. 조금 조심스럽긴 하지만요. 구억 원 이하라면 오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한데, 그래서 계산을 하면 사억 오천만 원이지만 한도가 사억 원이기 때문에 사억 원까지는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계약금을 빼고 삼억 육천만 원에서 삼억 이천만 원이 필요했는데 이걸 다 충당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계약금만 있으면 입주까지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대신 이 중도금 대출과 달리 이 잔금 대출 때는 은행권 DSR 사십 퍼센트가 적용이 돼서 본인의 연봉이나 기대출에 따라서는 대출 금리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요. 계약금이 이십 퍼센트여서 나머지 팔십 퍼센트 금액이 필요하다고 계산을 해볼게요. 사억 원을 분양가로 가정을 했는데 계약금을 제하고 삼억 이천만 원을 대출받는다고 했을 때요. 대출 기간은 삼백육십 개월, 금리 이 점 오 퍼센트를 계산했을 때 연봉 사천오백만 원이면 사십일 퍼센트가 돼버려서 안 되고요. 사천육백만 원이면 사십 점 삼일 퍼센트로 조금 넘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가려면 연봉이 사천칠백만 원 이상은 되셔야 이 대출을 풀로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시세와 분양가의 차이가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담대 금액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본금이 적은 분들에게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대출 금액이 높을수록 금리가 상승할 경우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도 꼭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세종자이더시티 분양과 관련된 내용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는 대로 한 번 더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릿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